안녕하세요. 키앤키즈 현세은입니다. 오늘 영상 주제는요, 반찬통 그릇에 대해서 준비해 보았어요. 어떤 그릇의 소재가 안전하고 사용할 수 있는가, 그것에 대해서 좀 궁금해 하실 것 같은데, 두괄식으로 먼저 말씀을 드리면 완벽한 제품은 없다. 예상하셨던 답인가요? 완벽한 제품은 없지만 지금 갖고 있는 많은 소재들 중에서 어떤 것을 중점적으로 사용하고 어떻게 사용하는 것이 좋은지 그런 것에 대해서 좀 소개해 보도록 할게요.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맨 처음에 보이시는 게 제일 많이 또 흔히 쓰는 플라스틱 소재인데, 이제 플라스틱을 그냥 사시는 분들은 사실 많이 없으실 거예요. 플라스틱 안 좋다는 거 하도 많이 알려져서. 근데 여러 가지 그릇 브랜드를 보면은 BPA free 이렇게 표기가 돼 있잖아요. 그 BPA가 비스페놀 A라고 하는 환경 호르몬, 정식 이름은 내분비 교란 물질인데, 이게 이제 내분비 교란시키고 생식기 독성도 있는 데다가 어린이에게는 성조숙을 유발할 수 있는 핵심 원인이에요. 이 40대 중반 이후부터는요, 젖병을 아기 때 폴리카보네이트라고 하는 플라스틱에 담아 먹었던 세대입니다. 그러니까 이 폴리카보네이트라고 하는 그 일반적인 젖병 용기에 뜨거운 분유를 담았으니 많은 이제 환경 호르몬들이 용출이 되었던 거죠. 그때 나오는 물질이 비스페놀 A라는 것이 대표적인 성분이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이제 세간에 알려지게 되면서, 아, 이런 플라스틱이 굉장히 해롭구나 해서 지금은 폴리카보네이트, PC 제품 플라스틱을 사용하는 것이 아예 금지된 시대 아닙니까? 그런데 비스페놀 A free라고 하는 표기를 딱 붙이면 이거는 안전한 플라스틱이다, 이런 이미지를 우리는 받게 되잖아요. 근데 BPA만 없다 뿐이지 사실은 비스페놀 A만큼 또는 그 이상 유해할 수 있는 비스페놀 B나 S는 들어있을 수 있어요. 충분히. 그래서 사실 어떤 비스페놀 계의 그런 성분 없이 플라스틱 자체를 만드는 게 그 공정이 사실 어렵고요. BPA free가 줄 수 있는 실질적인 이득이나 안전성은 사실상 없다고 봐야겠죠. 그래서 지금 만약에 BPA free라고 하는 플라스틱을 위주로 사용하고 계시다면요, 차가운 음식이 아닌 이상 사실 웬만한 음식은 온도와 상관없이 주 저장 용기로 사용하지 않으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플라스틱을 친환경적 그리고 몸에 안전한 신소재 용법으로 가공해서 발명된 게 트라이탄이죠. 그러니까 이 트라이탄 같은 경우에는요, 유리의 장점, 투명한 것, 그리고 플라스틱의 장점, 깨지지 않고 유리에 비해서 훨씬 가벼운 이 두 가지 장점을 혼합한 제품이잖아요. 그런데 결국은 플라스틱이에요. 그래서 PCT라고 표기되고 있거든요. 처음에는 트라이탄 발명되었을 때 한동안 인체에 아주 무해한 걸로 많이 홍보가 되었고, 또한 내열성도 좋아서 120도까지 변형이 없거든요.
그렇지만 최근에 트라이탄이 2007년에 발명되었으니 한 15년이 지난 셈인데요. 어느 정도 시간이 경과하다 보니까 이 트라이탄이 또 에스트로겐 활성화시킨다는 보고가 슬금슬금 나오고 있는 거예요. 결국에는 어떤 신소재라는 성분은 시간이 지나서 역사가 증명해 주는 거지, 당장 이렇게 뭔가 입증돼서 마음 다 놓고 메인으로 사용하면 안 되겠구나, 이런 교훈을 얻을 수 있을 것 같고요. 트라이탄을 사용하고 있다면 이동시나 한시적으로 사용하는 것은 저는 괜찮다고 보고, 너무 더운 물질을 갖고 다니는 것은 조금 안 좋다. 우리가 120도라고 하면 일반 플라스틱보다는 훨씬 안전하지만요. 트라이탄 용기도 보면은 전자레인지에 몇 분 이상 돌리지 말라고 이렇게 표시가 됐어요. 그런 것들 보면은 아무래도 함축되어 있는 의미를 우리가 알 수 있겠죠. 그러면 실리콘은 어떠냐? 이제 실리콘 반찬통 진짜 많이 쓰잖아요. 저도 많이 쓰는데 실리콘에 대한 현재의 결론은 이거예요. 이것도 완벽하지는 않지만 나온 신소재 중엔 제일 낫다. 딱 이것이 결론입니다. 또 실리콘은 거의 1950년대 발명됐으니까 아주 오래됐잖아요. 많은 연구가 있지만 어떤 안전하다라고 딱히 이렇게 결론 내리기는 아직도 석연치가 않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이런 연구가 있었습니다. 어린이들이 이제 젖병을 사용하는데 그 꼭지 부분을 물에 담가 놓았더니 24시간 후에는 그 실리콘 성분에서 실록산이라고 하는 유해 성분이 검출되지 않았어요. 근데 72시간 후에는 나왔다는 거예요. 실록산이 D4, D5 두 종류가 있는데 크게 나누면 D4는 내분비 장애, D5는 발암물질이거든요. 그러니까 결국에 실리콘도 많이 쓰면 이렇게 될 수 있겠구나, 그렇게 얘기가 됐습니다. 근데 결론을 그렇게 내리는 거는 조금 아쉽고요. 결국 우리가 문명의 이기로 사용하는 편안함을 누리는 것들 중에 완벽한 물건은 없다. 그리고 72시간 후에 나온 거는 어떻게 보면요, 유해물질이 나올 때까지 기다렸다, <laughs> 이렇게 기다릴 때까지 계속 담가놨다, 이렇게 볼 수도 있는 거예요. 따라서 실리콘은 200도씨까지 안전하고 변형이 없기 때문에 굉장히 안전한 제품은 맞는데, 우리가 대체로는 유리를 통해서 음식을 저장하고 가열하는 것을 메인으로 하고, 실리콘은 이제 필요할 때 부수적으로 secondary로 이용한다. 이 정도로만 사실 충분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현재 나와 있는 친환경 소재 중에서는 그나마 제일 믿을 수 있는 게 그래도 실리콘이라는 게 업계의 입장이고, 저도 거기에 동의하고요. 또 실리콘마저도 너무 위험해서 마음을 놓을 수 없다면 사실 우리는 어떤 화장품도 발라서는 안 되고 신생아한테도 어떤 그 로션도 바를 수는 없는 거거든요. 그래서 어느 정도 마음 편히 사용해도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많이 쓰는 그릇이 이게 법랑이에요.
그래서 법랑 사기 그릇도 반찬통으로 쓰기도 하잖아요. 법랑이라는 사기의 정체는 금속이 있고 금속 표면에 유리질 시키는 유약을 발라서 코팅해서 굽는 거, 그게 법랑 그릇입니다. 그러면은 법랑 그릇의 이슈는 딱 두 가지인데, 하나는 유약이에요. 그러니까 결국은 유약의 어떤 성분이나 이런 거를 알 길이 없다. 근데 유약이라고 하는 거는 일종의 도료잖아요. 페인트. 합성수지가 필수로 들어가 있을 테고 유해물질이 없는 건 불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사기 그릇인데 프린팅이 화려한 것들을 보면은 보통 겉에 프린팅 돼 있지 음식을 담는 내부에도 그릇이 화려한 경우는 별로 없어요. 너무 화려한 그릇에 음식 담지 말라라는 것도 일리가 있는 이야기입니다. 물론 아주 고온에 가공하기 때문에 그게 더운 음식에 담는다고 도료가 나오냐 이런 이야기를 하면은 좀 너무 과장된 얘기겠지만, 우리가 어떤 문제가 발생했을 때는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반복적으로 사용해서 나타나는 현상이거든요. 되도록이면은 프린팅이 된, 그러니까 유약이 발라져 있는 부분에 음식을 대지 않는 것이 사실은 기본이고요. 제일 많이 사용하는 에나멜 코팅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게 르크루제, 그리고 스타우브 같은 그릇이 대표적일 텐데 800도씨 이상에서 두 번이나 구워요. 그러니까 굉장히 열에 강하고 안전하지만 유약의 정체를 사실 확신할 수 없고 그것이 그릇의 고가이냐의 유무와는 상관이 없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 때문에 마음 편히 쓰기에는 조금 석연치 않은 점이 있다. 유약의 문제가 하나 있고요. 두 번째는 뉴스에 보도된 내용인데 16년 전에 어떤 한 영유아가 구토 설사가 심해서 혈액에서 검사했더니 안티몬이라고 하는 중금속이 검출이 된 거예요. 그 원인이 아이에게 이유식을 법랑 냄비에 했던 건데요. 물론 다른 프라이팬도 마찬가지지만 코팅이 벗겨지는 순간 중금속 유출은 시간 문제거든요. 코팅이 벗겨지지 않기 위해서 철 수세미로는 절대 설거지를 하면 안 되고요. 이런 코팅 관리를 잘해야 되는 좀 번거로움이 뒤따른다는 거죠. 너무 예쁘고 비교적 안전하긴 하지만 좀 무겁고 또 이런 여러 가지 단점을 생각했을 때 가열 조리 도구로서는 그렇게 아주 많이 추천하지는 않고 있어요. 자, 그래서 결론은 스테인레스와 결국 유리밖에 없는 건가? 예, 맞아요. 맞습니다. 사실상 가장 안전하다 볼 수 있는 게 이 두 가지고요. 스테인레스 같은 경우는 full name은 스테인레스 스틸이죠. 그래서 그 녹이 아예 안 쓸 수는 없는데 거의 안 쓸어요. 그러니까 스테인레스 스틸이 되려면 일단 스틸, 강철에다가 크롬과 니켈이라고 하는 금속을 합금을 하는 겁니다. 근데 크롬과 니켈은 인체에 무해한 금속이에요. 되게 고가죠. 크롬을 최소 10에서 12% 합금을 해야 스테인리스 스틸로 인정을 받는 거예요.
거기에 니켈까지 합금을 어느 정도 하면은 조금 더 고급스러운 스테인레스로 인정을 받는 건데, 요거를 이제 구입할 때 아셔야 될 점이, 요새는 마트에도요, 2,000원짜리 이렇게 스텐 접시라든지 반찬통 많이 있는데 대부분 그런 것들이 이제 중국산인 경우가 많아요. 중국산이라고 다 나쁜 건 아니겠지만 스테인리스 그릇을 살 때는요, 기호가 부착되어 있는지 살펴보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것이 검증된 진짜 스테인리스거든요. 예컨대 아무 기호가 없는 것은 크롬의 합금 비율이 형편없을 경우가 제일 많아요. 크롬의 합금 비율이 높을수록 부식은 덜 되고 내식성이 우수해지는 거죠. 그래서 제일 좋은 거는 우리가 STS라고 하는 어떤 규격화된 기호가 있습니다. STS가 우리나라에서 쓰는 스테인리스 어떤 기호인데, STS 200 시리즈 같은 거는 크롬의 합금 비율이 10%는커녕 아주 현저히 낮고, 니켈은 이제 좀 비싸니까 니켈 대신 망간 같은 금속을 사용하는데, 망간을 사용할 경우에는 내식성이 많이 낮아지기 때문에 녹이 잘 슬죠. 그렇다면 다행히 건강에는 좋지 않을 거고요. 가정에서 식기로 사용하기 부적합하다는 거예요. 가장 많이 쓰는 게 이제 300 시리즈인데 STS 304, STS 316 이렇게 쓰여져 있는 것들이 이제 좋은 스테인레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내가 지금 쓰고 있는 스테인레스 그릇을 찾아보게 되는데, 물론 우리나라처럼 STS라고 써 있지는 않지만요. 보통 인증되고 검증된 스테인레스 그릇들은 숫자화 되어 있어요. 뒤에 보시면 18-10 이런 식으로, 앞에 있는 18은 크롬의 합금 비율, 그 옆에 10은 니켈의 합금 비율로 18, 10 이런 식으로 써 있으면 이제 어느 정도의 퀄리티를 갖춘 좋은 스테인리스 그릇이다. 휘슬러가 대부분 이렇게 써 있고요. 거기에 더해서 316까지 써 있는 이제 우리나라 스테인리스 그릇들을 보면은 크롬도 비율이 굉장히 높고, 니켈도 모자라 몰리브덴이라는 금속까지 더한 최고급 스테인리스가 STS 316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스테인리스 구입하실 때는 마치 계란을 구입할 때 난각번호로 확인하는 것처럼 규격화되고 검증된 기호를 확인하는 것이 상당히 중요하다. 그런 것이 없는 거는 구매하지 않은 것이 사실은 제일 좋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스테인리스 그릇과 관련돼서 한 가지 이슈가 이제 연마제 많이들 궁금해하시는데, 연마제가 있어서 광이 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녹슨 느낌이 안 들고 반짝반짝 좀 은은한 광이 나기 위해서 연마제를 코팅을 하는데, 반드시 처음 사셨을 때 이미 사용하기 전에 식용유로 워싱을 해야 제거된다고 합니다. 식용유 워싱하시고 베이킹 소다로 닦으시고 마지막으로 끓는 물 소독, 이렇게 하시면 제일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스테인레스 그리고 유리, 이것만이 우리가 가장 마음 놓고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는 그릇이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유리 같은 경우는 사실 1500도까지 변형이 안 되잖아요. 200도씨까지 안전한 실리콘 이런 거에 비하면 사실 유리만큼 안전한 제품은 없을 것 같습니다. 내열 유리로 사용하시는 것을 제일 추천을 드리고요. 끝으로 제가 추천드리는 제품은 아닌데 트라이탄 말고 또 신소재로 나온 반찬 그릇들이 요새 또 있는 게 TPE 소재예요. 그러니까 TPE 소재는 열 가소성, 그러니까 탄성체라고 부르는데 고온에도 안정화된 신소재를 말합니다. 제가 TPE 엘라스토머라고 해서 이 소재에 대해서 매트 편에서 한번 소개해드린 적이 있는데, 사실 이렇게 피부에 닿는 것과 입으로 들어가는 음식에 닿는 거는 아예 다른 문제라고 저는 보고 있거든요. 피부에 닿는 거에서는 TPE가 그래도 최선의 제일 좋은 선택이라고 볼 수 있지만, 입으로 들어가는 어린이 음식 같은 경우에는요, 아직 이런 신소재에 대해서는 주의를 기울이고 수십 년 지날 때까지는 너무 신뢰할 수는 없다, 이런 생각을 갖고 있어요. 정리하자면 기본적으로 유리와 스테인리스를 메인으로 사용하시고, 기타 이동시나 한시적으로 사용하실 때 실리콘과 트라이탄 정도 사용하시면 좋겠다. 그리고 플라스틱은 거의 집에 두지 않는 것이 제일 좋다. <laughs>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유리 그릇 같은 경우에는요, 뚜껑까지 유리인 경우는 없잖아요. 대부분은 플라스틱 뚜껑이기 때문에 이 부분은 어쩔 수 없는 부분인 것을 인지하시는 게 좋겠고, 대신 돌릴 때는 실리콘 덮개 같은 걸 사용하시는 게 그나마 좋겠고요. 보관 용기도 실리콘 덮개로 만들어진 그런 유리 그릇들도 많으니까 그런 것도 구입하시면 더욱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